자, 봐봐요. 한 직선이 있어요. 이것을 fx라고 했을 때 이 직선은요 어느 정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 fx라는 직선은 반드시 뭘 갖고? 어느 한 기울기를 갖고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기울기를 가지고 있겠죠. 뭔지 모르지만. 그때 내가 이 직선 안에 아무 점 두 점을 갖다가 찍고 A하고 B라고 놓고 얘랑 얘와의 기울기를 잰다고 쳐봐. 수평거리분의 수직거리.
네.
그럼 거기에서의 기울기가 fx의 기울기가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습니다.
또는 AB가 아니라 C라는 점도 만들어서 얘랑 얘랑 기울기를 만들어서 찍고 또 얘랑 얘랑 기울기를 만들어 보자. 또는 아무 점이나 찍어서 기울기를 만들어 보자 이거야. 그럼 여기서 나오는 기울기들은 전부 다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같습니다.
한 직선 안에 아무 점 두 점이나 찍어서 만든 기울기는 그 직선의 기울기가 같죠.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이해가? 그럼 보세요. 여기서도 보면 얘가 한 직선 위에 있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말을 돌리면 이거 어떻게 돌리겠냐면 또 이렇게도 나와. 두 점부터 얘기하는 거야. 마일 4, 5, 마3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그 직선 위에 그 직선이 3,a도 지난대. 이렇게 나와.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세 점이 한 직선 안에 있다는 얘기잖아. 이해 가니 안 가니? 쉽게 풀이해서 받아들여야 돼. 쉽게 풀이해서. 한 직선 안에 세 개의 점이 있으니까 얘랑 얘랑 기울기를 잰 것과 얘랑 얘랑 기울기를 잰 것과 얘랑 얘랑 기울기를 잰 것은 전부 다 어때요?
같다.
전부 다 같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가요.
이해가? 용준아 이해 갔어?
네.
얘랑 얘랑 기울기 한번 재볼까? 자, 이참에 기울기 재는 거. 왜 그래? 기울기 재보자. 기울기 잴 때 선생님 잠깐 봐봐. 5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되겠어요. 그래서 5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여태까지 이렇게 했잖아. 그지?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생각도 한번 해봐요. 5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얼마일까? 라고 할 때 5에서 마이너스 1을 빼는 거는 거리를 재는 거지. 마이너스에서 5를 빼고 절대값을 씌우는 것도 거리를 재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5와의 거리를 한번 생각해보라 이거야. 마이너스 1에서 5까지의 거리. 그러니까 무조건 수 계산식으로 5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런 것보다는 5에서 마이너스 1까지 얼마큼 떨어져 있냐? 5에서 마이너스 1까지 얼마큼 떨어져 있겠어? 여기 원점이라고 쳤을 때 여기 5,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얘 한 칸, 얘 다섯 칸, 얘 몇 칸? 여섯 칸.
가요.
그런 느낌도 살려보라는 얘기지. 이해 가요?
네.
그렇게 하면은 어느 한쪽에서 어느 한쪽에 빼는 그런. 근데 여기 이제 방향이 없으니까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고. 어쨌든 5에서 마이너스 1 빼니까 얼마? 이제 바로 계산할게. 6이지. 그 다음 3에서 4 빼, 마 3에서 4 빼니까 얼마? 마 3에서 4 빼니까 마 7 이렇게 나오겠지.
그 얘네들이 기울기를 쟀더니만 마이너스 6분의 7 나왔지. 그 얘랑 얘랑이든 얘랑 얘랑 기울기를 재도 뭐 나와야 돼?
맛 6, 7.
마이너스 6분의 7 나와야 되겠지. 뭐 이걸 1번으로 잴까 2번으로 잴까? 마음 편한데 2번 할까? 2번 해 그냥. 이거는 3에서 어떻게? 5에서 3 뺄까? 5에서 3 빼면 얼마? 2지. 마3에서 a를 빼니까 마3 마이너스 a지. 뭘 해야 될지는 잘 봐줘. 뭐 해야 돼?
네, 각서.
대각선. 이해갑니까?
네.